올리려고. 구독자 수 올리려고.
아니, 그게 아니고 지각했, 아니 지각이래.
민세아 TV.
애들이 안 왔잖아.
1일 1영상 세아 TV.
애들이 안 왔잖아.
세아티.
진짜 미치겠네.
오늘 뭐라고요?
to부정사, to부정사.
너 막 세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58페이지.
<laughs>
얘들아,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근데 월요일은 너무 얼음장인데 금요일은 너무
58페이지.
아, 맞아요.
재밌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월요일 쌤 엄청 무서워요.
은혜쌤?
너네가 시끄럽게 하니까 <laughs> 무섭지.
은혜쌤 귀여우신데.
자, 할게요. 자, to play 할게.
너 은혜쌤 닮. 조용해요.
얘들아, 할게 이제. 자, 여기 맨 앞자리 자리를 뭐라고 할까 얘들아?
놀랐겠지.
맨 앞자리니까
주어.
주어.
주어, 그지? 주어. 그럼 주어 자리에 품사가 뭐야?
명사.
그렇지, 맞아. 그럼 to부정사가 뭐가 돼서 들어간 거야?
명사.
명사적용법.
명사로 바뀌어서 들어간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to부정사가 명사로 사용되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명사적
명사적용법.
용법. 지금 몇 페이지인지 못 찾는 사람도 있네. 58페이지.
50, 아.
58페이지. 58페이지.
벌써 58까지 나왔다.
58페이지. 자, <clears throat> 우리 뭐야? 시우는 귀여워. 귀엽다고 했으니까.
아니에요? 귀엽긴 해요, 씨.
<laughs> 귀엽다고 했으니까.
아, 너무 귀여워.
자, 얘가 주어잖아.
아니, 깨물어주고 싶어.
얘들아? 주어지? 주어 자리에 시우는 명사지. 사람 이름이니까. 그래서 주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to부정사도 명사가 돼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원래 to부정사는 to 다음에 뭘 써요? 동사에 원형을 쓰잖아.
동사 원형.
그치? 동사인데 앞에 to를 붙여가지고 명사로 바꾼 거야. 해석은 뭐뭐하는 것은 하면 되죠.
것.
뭐뭐하는 것은. 여기도 맨 앞자리니까 자리가 뭐다?
명사.
명사, 아니 주어.
주어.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다?
명사.
명사. 그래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 적용법.
명사적 용법. 그럼 여기 있는 to는 무슨 to야?
어,
전치.
그렇지, 전치사 to야.
전치사.
전치사란 말이 뭐예요?
뒤에 명사.
명사 앞에 둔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뒤에서 country라는 뭐가 온 거야 또?
명사.
명사가 온 거야. 특히나 장소의 부사지, 장소의 부사. 그래서 새로운 그 나라로 여행 가는 것은 얘가 주어야. 그럼 우리 나라는이 주어야 아니면 여행 가는 것은이 주어야?
여행 가는
그치, 여행 가는 것은이 주어야. 그러면 무슨 취급해야 될까? 단수 취급해야 될까? 복수 취급해야 될까? 그치, 단수 취급해야 돼요.
단.
그래서 여기가 시험에 나와. 여기다 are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여기 are이라고 쓰면 안 된다. 자, 주어가 너무 길어요. 그럼 우리 가짜 주어 뭘 세워줘?
가주어.
it을 세워줘. 그지? It 가주어. 그럼 진짜 주어는 어디로 돌려?
뒤로.
맨 뒤로 돌리면 돼요. 그죠? 맨 뒤로. 그러면 자리가 뭐야, 얘도?
주어. 그치? 진주어도 자리가 어디다? 주어 자리야. 그럼 품사는 뭐야?
명사.
명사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의 이 to부정사도 명사적 용법인 걸 기억해야 돼. 할 수 있죠? 그 정도? 응. 자, 그 다음 거. 자, 아이들이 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 괜찮지? 그 다음에 요 뒷자리, want 뒤에 여기 자리가 뭘까, 얘들아? 나는 원합니다. 그치, 목적어. 뭐를? 여기가 다 목적어란 말이야. 그럼 목적어 자리 품사가 뭐야?
명사.
그치, 역시나 명사야. 나는 원합니다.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아이스크림 품사 명사잖아. 그래서 to부정사가 들어가면 to부정사가 명사로 바뀌어서 들어간 거야. Decide는 품사가 뭘까, 얘들아?
동사.
그치, 동사. 자리도 동사, 품사도 동사야. 현우야, decide 품사 뭐라고? 동사야. 그럼 동사 뒤에 뭐를, 여기가 다 자리가 뭐야?
목적.
그치, 목적어예요. 목적어. 그럼 목적어 자리 품사 뭐라고? 응?
명.
명사. 그치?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면 돼? 그녀가 결정했어요 또는 뭐 결심했어요.
중국어를 공부하는
중국어를 공부하는 것을.
공부하는 것을.
위에 거는 아이들이 원하는데 롤러스케이트를 타는 것을.
것을.
자, 근데 만약에 내가 to부정사를 부정하고 싶으면 not을 어디다 갖다 붙이면 될까? To부정사 바로 앞에다가 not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 그럼 해석은 어떻게? 그녀가 약속했다 하고 나서 시우가 한번 해석해볼까?
그와 다시 만나지 않기로.
그치, 맞아. 만나지 않는 것을 또는 뭐 만나지 않기를 약속했어. 자, 우리 중요한 거 우리 promise 뒤에는 반드시 to부정사를 써야 될까요?
아니요.
그러면은 이렇게 seeing 이렇게 써도 돼?
아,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써야 돼? 무조건 to부정사 써야 돼. Promise. 그 다음에 decide 뒤에 무조건 to부정사일까?
네.
아니요.
맞아요. want 뒤에
want는 둘 다
둘 다
무조건 to부정사야. 무조건 to부정사. 응. 그런 애들 내가 어떻게 알려줬었냐면은, 응?
재영이 못하는 거 봐.
Want to wish off가 to부정사인데.
얘네 다 to부정사 쓴 애들이거든? 내가 어떻게 알려줬냐면, 아니 요즘에는 나는 옛날에 계속 차은우로 했는데 이제 바꿨어. 그 팝콘 부른 애 이름 뭐지?
팝콘.
팝콘 부른 애 이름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팝콘이요?
간식 이름이에요.
맛있겠다. 내가 막 맛있겠다.
아, 걔 있잖아. 형에 나왔던 애.
형이요?
형이요?
너네 왜 몰라?
아, 도경수요?
어, 도경수. 맞아. 도경수가 요즘에 너무 좋아.
경수는 여자 이름 아니에요?
도경수 할 거야, 도경수.
그 이영진이랑.
자, 암 탈게. 자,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뭐, 도경수를 원하고, 뭐해? 필요로 하고, 뭐 한다 그랬죠? 어, hope도 써볼게, 얘들아. 몇 개 더 쓸 거야.
안 돼.
희망하고, 얘들아, 뭐 이렇게 숙제를 열심히 해, 지금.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지.
누굴까요?
아, 나갔다, 나갔다.
응, 일부러 나간 거예요.
안 돼.
필기 열심히 하세요. 우리는 이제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니까.
잠깐만, 저것은 다음 시험 개념지.
어차피
자, 어.
아, 그래.
그렇긴 하지. 한 달 후에 볼 거죠. <laughs> 자, 도경수를 원하고, 어?
어, 봐요?
나중에, 나중에 한 달 후에.
아,
wish, 희망하고, 또 뭐해? 희망하고 비슷한 거야, 다. 약간 필요로 하고 희망하고 이런 것들. 그래서 또 뭐해? 또 기대도 해. 아, 나 걔랑 사귀고 싶다. 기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 고백하기로 이제 결심을 합니다. Decide, determine. 여기까지만 외워볼까?
뭐라고요?
지금 이거 왜 외우는 거야, 얘들아?
시험 보려고.
아니, 아니. 그치. 뭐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써야지 동명사 쓰면 안 되는 애들이야. 다 to부정사 쓰는 애들 외우는 거야. 여기까지 외울 수 있지? Want, wish, expect, hope, need, decide, determine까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해볼게.
왜?
시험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Want,
시작.
Wish.
그치. 또 want,
Want,
expect,
expect, hope, need, determine, decide.
determine,
오케이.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물어봐. 나랑 데이트할래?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약속을 잡아요. Promise, ask to부정사, promise to부정사. 그 다음에 그런데 걔가 이제 살짝 망설이는 것 같아, 처음에는.
안 돼.
Hesitate, 그 다음에 seem. 괜찮아, 여기까지? 다시 뭐라고? Ask, promise, hesitate, seem. 근데 결국은 일단 처음엔 동의를 해줘. 동의합니다. Agree to 부정사. 그래서 내가 이제 데이트하려고 계획을 짜요. Plan, Plan.
진짜 이렇게.
<laughs> 그래서 막 예쁜 옷도 선택을 해. 치마도 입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생각해보니까 도경수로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여자로 해서 카리나로 했어야 돼. 그래서 내가 벤츠를 살 여력이 안 돼. 근데 여력이 되는 척을 하는 거야. 막 렌트카 빌려가지고. 여기까지 됐어요? 다시.
잠깐만요.
Ask, promise, hesitate to, 그 다음에 seem to, agree to, plan to, choose to, 그 다음에 afford가 여력이 되다. 그 다음에 pretend가 뭐뭐인 척하다.
가까스로 막 이제 준비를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사실 거지지만 열심히 막 렌트카도 막 빌리고 막 해가지고 가까스로 준비해.
완.
다 여기까지 할 수 있어 계속? 그 다음에 이제 메뉴도 익혀.
아니요?
익히다. 익히다란 뜻이지? 가가지고 레스토랑 가가지고 한 번도 안 와봤지만 많이 와본 척 하면서 메뉴도 익히고 선물도 제공하는 거야. Offer.
네.
선물도 제공하고 근데 어떻게 당일날?
거절하다요.
거절당하죠. <laughs> 실패한 거죠, 데이트.
와.
이렇게 외워볼게, 얘들아.
돈은 돈대로 쓰고.
어? 다 할 수 있어, 얘들아?
돈은 돈대로 쓰고.
다시 ask, promise, hesitate,
되게 누구 얘기인 것 같은데.
너 왜 날 바라봐?
seem, agree, plan, choose, afford, pretend, manage to야.
네가 알아?
가까스로 뭐뭐하다. 그 다음에 learn to 메뉴도 익히고 선물도 제공하고 근데 당일날 거절 당하고 실패합니다.
이거 너무 되게 너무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뭐라고요?
아 갑자기 막 선물 집어치워 막 이런 거.
자, 외워볼게, 얘들아.
재영아, 넌 아니야.
외워볼게.
재영아, 도경수는 너가
아, 잠깐만요. 거기
자, 뭐라고?
아니야. Want,
Want, wish,
Wish,
wish, expect,
expect, hope,
has,
need, determine,
need, decide, determine,
determine,
determine, ask, promise,
ask, promise, hesitate,
hesitate, seem,
hesitate,
seem,
ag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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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 choose,
Plan.
plan, choose,
plan, choose,
afford, afford,
afford,
afford. 여력이 되는 척을 한다고 했지.
pretend,
pretend.
manage,
가까스로 뭔가를 하고 이 메뉴도 익히고
learn,
offer,
보지 말고 하는 거 맞지, 얘들아? 외워서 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어떻게?
refuse, fail.
refuse, fail 여기까지 외워서 이따가 써볼게요.
그럼 이번 숙제는 어떻게 해요?
이따가. 응?
한 달 뒤, 한 달 뒤까지 하는 거예요.
한 달 뒤까지 해갖고 오면 되죠?
와, 그럼 안 해도 되잖아. 오, 좋다.
그런 게 어딨어. 열심히 해갖고 와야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이제 decide, promise, agree, expect 요 정도 있죠. 그래서 want 뒤에 반드시 뭐 쓴다?
To,
to부정사. decide 무조건 to부정사. promise 무조건 to부정사.
to,
그 다음 거 갈게 이제. 아까 다시 시우가 귀여워 말고 이제 시우가 남자야. 이렇게 해볼게. 얘는 주어, 얘가 동사. 얘를 우리 목적어라 그래, 보어라 그래?
보어.
그렇지, 맞아. 보어라 그랬어. 얘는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거고 비동사 뒷자리 뭐라고 한다? 주격 보어. 품사가 뭐예요?
명,
명사야, 그지? 어. 그러면 우리 비동사 뒷자리를 뭐라고 한다고?
명사,
주어 동사 원형. 예?
다시. <laughs> 비동사 뒷자리 뭐라고 한다고?
오,
보어,
주격 보어. 그럼 여기 자리에 뭐야?
보어,
주격 보어. 품사는 뭐다?
명,
명사야, 명사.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녀의 꿈이 유명한 팝스타가 되는
이루어진
것이다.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 뭐뭐 하는 것이다.
그 다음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자리가 뭔지 맞춰볼래, 얘들아? 그녀가 주어, want, 동사, 여기가 뭘까?
동사.
그거 목적어?
그치, 목적어.
아니야?
오.
<laughs> 그러면 여기는 뭘까, 얘들아? 조용히 하는 건 누가 조용히 하는 거? 그렇지, 목적격 보어.
이야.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봐봐, 얘들아.
오형식.
아까 want는 목적어 자리에도 to부정사 쓴다고 했잖아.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to부정사 취하는 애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외웠냐면 flower
아,
아.
이렇게 외웠던 애들 있죠. 어?
아.
무슨 일이야?
꽃.
무슨 일이야? 놀래라.
근데요?
어? 아닌데요? 자, 이거를 또 다 외우셔야 되죠?
아.
안 돼요.
혹시 기억이 나?
어떻게 한글
아무도 기억이 안 나지?
F
F
일단은 다
L O.
<laughs> 약자를 외우는 게 아니고 이걸 다 외워야 돼.
그 단어를 왜?
우왕.
아,
뭐 있어요?
월.
포스.
선생님이 이거 예시를 뭐라고 하냐면 엄마가 뭘까? 원합니다. 도경수한테 뭐 사오라고? 빌딩 좀 사오라고. 그치? 샤넬백 좀 사오라고. 이렇게 알려줬었어. 기억이 나지? 자, 어디가 주어? 엄마가 주어. want가 동사, 경수가 목적어고 사오는 거 누가 사온다?
저
영수.
경수가. 그래서 얘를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들의 to부정사 취한 애들이 외우는 거야. 우리 엄마가 강요했어. 강요했어. 사오라고. 이끌었어. force lead. 그 다음에 우리 엄마가 명령했어. order. 원합니다. 아까 했죠? wish가 여기 또 들어가. 우리 엄마가 바랍니다. 우리 엄마가 경고했어. 사오라고. would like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want랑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expect. 기대했어. 우리 엄마가 기대했어. encourage. 용기를 줬어. 뭐뭐 하라고. enable. 가능하게 했어. remind. 상기시켰어. require. 요구했어. 여기까지만 한번 외워볼게요.
못 외워요.
이거 처음 외우는 거 아니잖아, 그지?
처음 해봐요.
우리 이거 오형식 할 때도 하지 않았냐?
안
그치? 우리 이번에 출발할 때 한번 했잖아.
사역동사나 사역동사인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인가 할 때 까먹었어요.
그래, 그거 할 때도 했잖아, 그치? 근데 우리 여기 더 있어. <laughs>
이거는 에반.
응?
까먹었어요, 솔직히.
에바야? 일단 flower까지만 할게, 오늘은.
아니 단어 외우는데도 힘든데 이걸 어떻게 외워요, 쌤?
할 수 있어, 다.
월스밖에 기억이 안 나요.
자, 보자. 봅시다. 뭐예요?
Force.
그치. force, lead.
Lead. Offer.
그거는 아까 전에 선물을 제공하다 해서
쉬는 시간이다.
쉬는
나왔고.
쉬는 시간.
시간이다.
아니야.
예!
뭐야, 얘들아, 빨리빨리. 뭐야?
예!
Order, order.
그치, order.
Order.
그 다음에 wish 또
Wish. Want, want,
Want, want,
want,
want.
want.
Would.
Would like.
Would like.
would like 또 방금 누가 했는데?
Wife.
warn 또
와이프 이러네. 와이프 이러네.
와이프요?
어?
Enable.
뭐라고?
Enable. Wipe.
Enable to 오케이 맞아.
Encourage, enable,
Wipe.
White. Expect.
expect,
오.
Remind.
remind,
Remember.
Remember.
require. 우리 엄마가 요구했어. 샤넬백 사오라고. 여기까지. 알겠지?
쉬는 시간.
열심히 외우세요.
이제 쉬는 시간인가요? 예. 시우야 2초 5분.
야, 지금 윤희 하나도 안 했는데 무슨 쉬는 시간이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들아 집중해봐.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다 명사적 용법이야.
아.
왜 그런가 한번 볼게, 얘들아. 자, 나는 몰라 하고 나서 뭐를, 여기가 자리가 뭘까, 얘들아? 뭐를.
뭐라고요?
다시 나는 몰라 하고 나서 도경수를 을을 붙어있는 거 자리를 뭐라 그래?
그럼 뭐 목적격 목적
그치, 목적어. 그럼 목적어 자리에 도경수 품사 뭐야?
명사.
명
명사야, 명사. 그러면 여기에 to부정사가 들어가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지.
명.
근데 의문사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명사적 용법이야. 왜 그런가 볼게. 나는 몰라 하고 나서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몰라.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 그럼 역시나 을을 붙어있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죠. 그러니까 얘도 뭐다?
목적.
명사인 거야, 명사. 이해 못했네, 지금. 그지?
Yes, yes, yes.
<laughs> 다시 한번 가볼게요. I don't know. 나 몰라 하고 나서 얘들아 여기가 뭐를 몰라. 여기가 전체가 자리가 뭐라고?
명 아,
목적어. 그럼 목적어 자리 품사가 뭐야?
이게 명사
명사야. 그럼 to부정사가 거기 들어가면 명사적 용법.
명사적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는 다 뭐다?
영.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왜냐면 해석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될지를 를 몰라 그랬잖아. 그럼 을을 들어가는 게 품사가 아니 그치, 목적어라 했잖아.
목적어.
그럼 목적어 자리 들어가는 품사가 뭐라고?
사람
천재인데?
명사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what to do도 당연히 뭐로 쓰인 거야?
명.
명사로 쓰인 거라고. 선생님, 저는 이거 이해가 안 가요 하면은 그냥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다를 그냥 기억해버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돼? 아, 여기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어 자리 품사가 뭐다? 명사. 그러니까 얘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
근데 딱 하나 안 되는 게 있어. 뭐가 안 된대? Why to부정사가 안 돼. 뭐라고, 얘들아?
Why to 부정사.
Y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모르겠다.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Y.
Why to study라고 원래는 해야 되잖아. 근데 이게 된다고 안 된다고?
절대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현우야, 어떻게 써야 될까? 이렇게 길게 풀어서 써야 되거든? 응, 어떻게 쓴대? 주어를 쓰고 아리나, 어떻게 써야 돼? Should를 쓰고 should 뒤에는 동사의 원형을 쓰면 되는 거야. 그럼 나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하면 어떻게 쓰면 돼? Why I should study 이렇게 하면 돼요. 시우야.
자니?
자, 안 되는 게 뭐라고? 의문사 to부정사 중에 안 되는 게 뭐라고?
그 의문사 그러니까 why.
그치? Why to부정사는 안 되고.
맞아요. 그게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그 should
주어를 써줘야 돼. should
주어 should 동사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된다고. 알겠죠? 나머지는 다 이렇게 풀어서 쓸 수 있어. 그럼 한번 이제 문제 내볼게, 얘들아. 나는 뭐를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돼? What to eat.
Eat.
나 어디서 너네 만나야 될지 정하자.
Meet.
Where to meet.
Meet.
누구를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To meet.
Whom to meet 하면 되지? 응. 어떻게 사용했는지 모르겠어.
Use.
How to use. 언제 가야 될지. When to go 하면 돼. 무슨 말인지 가죠? 근데 걔를 다 풀어서 what I should do 이런 식으로 의문사 플러스 주어 쓰고 should 쓰고 동사 원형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 근데 안 되는 거 딱 하나 있으니 뭐다? Why to 부정사 안 된다. 자, 우리 형용사적 용법만 하고 쉴 거야.
오.
아.
자, 스낵이 품새가 뭘까, 얘들아?
명사.
그치, 명사야. 어?
아니 아니.
스낵, 스낵. 과자 품사 뭐야?
명사.
명사잖아, 그지? 명사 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걸 우리 뭐라 그래? 형용사라 그래. 그러면 먹을 간식 해석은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먹을 간식을 그가 가지고 왔어. 자, way는 품사가 뭘까?
명사.
방법이야. 그치? 명사야. 그럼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또 뭐가 된 거야? 형용사가 된 거야. 그럼 해석 어떻게? 성공할 방법. 그 정도 할 수 있죠. 근데 특이하게 something 또는 someone 또는 뭐야? somebody 이런 애들은 형용사가 어디에 있어?
앞에.
봐봐, 원래는 형용사가 앞에 있어. 귀여운 강아지 하면 어떻게 써, 우리?
Cute dog.
그치? 이렇게 형용사를 먼저 쓰고 명사를 이렇게 뒤에다 쓴단 말이야. 근데 특이하게 something, somebody, 진아야, someone 이런 애들은 어디서 꾸며준다고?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고. 그러면 이거는 뜻이 뭐야, 얘들아?
진지한.
그치? 진지한 무언가.
심각한.
그치? 심각한 무언가를 그들이 가지고 있어. 근데 또 여기 to부정사는 그러면 뭐로 쓰인 걸까? 일단 to discuss가 뭐야?
명사. 형용사.
그렇지, 맞아. 얘가 뭔데 뜻이?
부정적이다던데 굉장히.
토론하다, 토의하다, 뭐 그냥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너와 이야기할 심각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그들이 가지고 있어. 너와 토론할, 이야기할 심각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그럼 활용 한번 해봐. 아, 나는 필요로 하는데요. I need 하고 나서 차가운 마실 무언가. 어떻게 할까? 그렇지. Something. 그 다음. 그렇지. Cold to drink. 이렇게 쓰는 거야. 현우야, 그럼 따뜻한 마실 무언가 어떻게? Something. 따뜻한. 뭐 hot, 뜨거운 거, 그지? Warm 하고 to drink 이렇게 한다고. 혜율아, 어떻게 하라고? 차가운 마실 무언가 어떻게 하라고? Something 먼저 쓰고 형용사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o부정사가 다시 또 형용사가 돼서 앞에 있는 이 something을 꾸민다고. 우리 something은 품사가 뭐예요?
대명사.
대명사지, 그지? 그래서 어쨌든 이 명사를 꾸며주는 걸 뭐라고 한다? 형용사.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 이거 something cold to drink 하나 딱 외워놓으세요. 자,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되는 거. 형용사적 용법에서 주의해야 되는 게 딱 하나 있어. 얘들아, 앉다잖아. 앉다. 그럼 매트를 앉다야? 매트 위에 앉다야?
매트 위에.
위에 앉다야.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 품사를? 그치. 전치사를 빼먹으면 안 된다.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앉을 매트를 나는 필요로 해. 자, 우리 파트너를 댄스하다야? 아니면 파트너와 댄스하다야?
와 댄스하다.
와지, 와. 와를 빼먹으면 안 된다. 앞에 파트너는 품사가 명사. 그래서 얘는 뭐다?
형용사.
춤출 파트너잖아. 춤출 파트너.
그 목적 아니.
자, 우리 이거 아까 했어. 똑같아. 매트랑 똑같지. 우리 매트, chair 위에 앉는 거야? Chair에 앉는 거야? Chair를 앉다야.
위에.
Chair 위에 앉다니까 이거 빼먹으면 안 되고. 펜을 쓰다야? 펜을 가지고 쓰는 거야?
펜 가지고.
가지고 쓰는 거야. With 빼먹으면 안 돼. 종이를 쓰다야? 종이 위에 쓰다야?
종이 위에.
위에 쓰다. 그럼 take care of는 뜻이 뭘까, 얘들아?
돌보다.
그치. 돌보다 할 때 우리 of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돌볼 강아지. 자, 우리 어디 어디에 머무르다 할 때 호텔을 머무르다 아니면 호텔에 머물다야?
에.
에야. 그래서 at을 빼먹으면 안 된다. 근데 조금 좁은 범위에서는 at을 쓰고 넓은 범위에서 in을 쓰거나 또는 내부일 때 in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 또 갈게. 자, 우리 누군가를 이야기하다면 누군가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한테.
한테. 친구를 놀다야, 친구와 놀다야?
와.
와 놀다. 집을 살다야, 집 안에 사는 거야?
안에.
안에. 포크를 먹는 거야? 포크를 가지고 먹는 거죠.
가지고.
어. 침대를 자다야, 침대 위에 자다야?
위에.
진아야, 침대를 자다야, 침대 위에 자다야? 침대 위에서 자는 거야. 그래서 전치사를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잠은 침대에서 자야 돼. <laughs> 자, 하우스를 살다? 아니라고 했어.
안에, 안에.
여기다 뭐 써야 돼? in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in 동그라미 별표. 그래서 전치사를 빼먹으면 안 된다. 할 수 있나요? 아, 여기까지 하고 끝이라고 했는데 진짜 끝나버렸네.
끝인가요? 아, 죄송해요.
네.
쉬는 시간이에요. 예.
근데 요즘 너무 졸려.